요새 또 서폿이 부족해진 거 다들 느끼시나요? 그래서 일단 풀 서폿이면 바로 신청 넣습니다. 박스팟은 처음인데 괜찮겠죠? 기믹은 기술스카에게 기술적 문제가 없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또 기술스카의 호감도를 올렸습니다. 기믹 싸게 출동 go go, 카운터 기믹, 바로 backflip 스트라이크 이타. 강투까지 먹어주고요. 프로켈까지 박살내러 가봅시다. 내부를 궁금해하는 공대원. 이거 이거 또 호감도를 올릴 기회가 왔군요. 프로켈의 악랄한 공격들도 기술스카에겐 그저 모든 게 딜각일 뿐. 자, 이렇게 가뿐하게 잡고 클리어했습니다. 잔열까지 뭐 당연한 결과 아니겠습니까? 기술스카가 또 별딜은 날먹입니다. 박스팟인데 노란나는 당연하죠.
무망의 힘을 상상하시나요?
매미로 한꺼번에 두 개 처리 후 풀빔으로 클리어. 이거 완전 unlucky 건슬급 디귿. 갑자기 급한 일이 생긴 공대원, 우리 기술스카는 무조건 가능입니다. 사관에서 바닥 못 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술스카는 걱정이 없습니다. 드론이 바닥 패턴을 대신 분석해주기 때문에 핑을 찍어서 파티원까지 불러주면 일석이조. 반대편에서 걸린 감금 패턴도 no problem. 레이저 G. 무력도 걱정 없어. 와, 디트 무력 미쳤네 진짜. 이렇게 아부 숙제 원투원 클로 끝. 와, 이거 당장 키우러 가야겠는걸?